안녕하십니까, 박사오입니다. 페레스트로이카와 글라스노스치의 설계자로 냉전을 종식시킨 미하일 고르바쵸프가 구십일 세를 일기로 사망하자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조의를 표했습니다. 그는 고르바쵸프가 세계사의 흐름에 심오한 충격을 미친 정치가였다면서 가족들에게 위로를 표했습니다. 고르바쵸프에 대한 푸틴의 평가는 간명했습니다. 그는 어렵고 드라마틱한 변화, 대규모의 외적, 경제적, 사회적 도전을 관통한 시기에 나라를 이끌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그는 개혁의 필요성을 깊이 이해했으며 시급한 문제들의 해결책을 만드느라 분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소련의 지도자가 된 뒤 경제 자유화와 민주화 개혁에 목표를 둔 광범위한 개혁을 추진한 그의 시절에 세계는 베를린 장벽 붕괴와 냉전 종식을 목도했습니다. 그는 소련의 해체와 함께 천구백구십일 년에 사임했습니다. 푸틴은 고르바쵸프에 대해 공과를 시시콜콜 따지진 않았습니다. 굉장히 절제되고 함축된 짧은 문장으로 애도를 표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고르바쵸프가 최근 몇 년 동안 수행한 사회, 자선, 교육 프로젝트를 지지해왔습니다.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고르바쵸프가 냉전이 끝나고 Collective West와 영원한 낭만적 시기가 도래할 것으로 진심으로 믿고 싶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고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또 그의 역할에 대해 논쟁거리가 있지만 그가 비범하고 독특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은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고르바초프는 천구백팔십오 년 세 명의 노쇠한 총서기가 삼 년도 안 돼 연이어 사망한 뒤 집권해 세계 이 위의 초강대국 지도자가 됐지만 칠 년도 되지 않아 소련은 사라졌습니다. 열다섯 개 공화국으로 분리된 소련은 전에 없는 사회적 경제적 위기에 빠졌습니다. 고르바초프의 역할에 대해 러시아 고등경제대학 유럽 국제문제 부소장인 드미트리 수슬로프는 그의 공과를 정확히 평가했습니다. 드미트리 수슬로프는 고르바초프의 가장 뛰어난 업적으로 냉전의 평화적 종식을 꼽았습니다. 아이엔에프 조약을 통해 오백에서 오천오백 킬로미터 사정거리의 핵미사일 제거 회담을 시작한 이가 고르바초프였습니다. 아울러 미국과 전략무기 감축 조약을 체결해 미소 양국의 핵무기를 극적으로 줄였습니다. 평화 정착을 통한 소련의 번영과 국제평화를 꿈꾼 이상주의자였습니다. 수슬로프 교수는 모스크바와 베이징의 관계 정상화 또한 고르바초프의 업적으로 꼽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긍정평가와 함께 부정적인 유산도 많이 남겼다고 수슬로프는 평가했습니다. 가장 큰 실책은 소련을 동등한 파트너로 보지 않고 패배시키려 했던 서방에 너무 많은 신뢰를 둔 점입니다.
우선 독일 통일 문제를 어정쩡하게 다뤘다고 평가했습니다. 나토가 동진하지 않는다는 서면 보증이 부족해 오늘날 지정학적 대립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독일 통일은 서구의 팽창과 비서구권 흡수에 대한 잘못된 선례를 만들었다고 수슬로프 교수는 말했습니다. 독일 통일은 결과적으로 나토 회원국인 서독의 확장인데 여기에 협조해놓고 소련은 반대급부로 받은 게 전혀 없다는 겁니다. 미국이 고르바초프를 철저히 기만했다는 사실은 많은 역사가 평론가들이 일관되게 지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제임스 베이커 미 국무장관은 고르바초프에게 나토를 독일 영토 너머로 확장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일 인치도 동쪽으로 확장하지 않겠다고 해서 Not one inch eastward란 문장으로도 유명합니다. 이는 구두 약속이었는데 나중에 미국은 증거가 있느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구두 약속 이후 삼십 년 동안 나토는 바르샤바 조약의 모든 회원국을 집어삼켰습니다. 또한 구소련 공화국의 절반과 유고슬라비아 공화국도 편입시켰습니다. 독일의 디 링케당 의원으로 하원 국방위원회 멤버인 알렉산더 노이는 눈먼 소련 지도자로 인해 자신감을 얻은 나토가 모스크바와의 약속을 깡그리 어겼다고 회고했습니다. 그는 나토가 상상 속의 러시아 위협을 상정한 대규모 군사훈련 디펜더 이천이십란 군사훈련도 벌인 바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노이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유럽의 외교 안보 정책이 현재 교착 상태를 초래했다고 봤습니다. 서방 지도자들은 고르바초프가 표방한 Новое мышление, 공동 안보에 대한 New Thinking을 지지한다면서 블라디보스톡에서 밴쿠버까지 평화를 이룩하자고 떠들어댔지만 그냥 쇼를 한 것뿐이었습니다. 냉전 종식, 독일 통일, 바르샤바 조약 해체, 소련 붕괴 등 일련의 사태로 서방은 대결의 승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승리 분위기에 도취돼 그동안의 모든 이상론은 그대로 묻혔습니다. 앞서 언급한 러시아 고등경제대학 유럽 국제문제 부소장인 드미트리 수슬로프는 고르바초프가 국내 정책에서도 많은 실수를 저질렀다고 평가했습니다. 고르바초프가 권력을 잡고 나서 국내에서 원심력을 통제하는 방법을 몰랐으며 보리스 옐친 같은 이를 키운 것도 실수였습니다. 세르비아계 미국 역사가 스르자 트리프코비치는 고르바초프가 서방 정치인들과 매체로부터는 찬사로 가득 찬 조문을 받았지만 그의 지도력은 문제가 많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정치적 통제를 완화하는 동시에 경제를 시장 메커니즘으로 개혁하기 위해 글라스노스치와 페레스트로이카를 도입했지만 이 두 가지 약은 결국 환자를 죽인 셈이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글라스노스치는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남부 코카서스에서의 민족주의 분리주의 운동을 촉발했고 페레스트로이카는 경제를 혼란에 빠뜨리고 소련의 경제 자원에 대한 과두주의 시작을 알렸다고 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고르바초프는 지니를 병에서 꺼내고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지만 그 결과를 처리하는 방법을 몰랐다고 트리프코비치는 말했습니다. 고르바초프는 이상을 품고 페레스트로이카, 글라스노스치를 추진하고 냉전을 종식시켰지만 아쉬움은 크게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그는 생전에 «Я защищал Союз до последнего патрона, но не справился». 나는 마지막 총탄까지 써가면서 연방을 지키려 했다. 그러나 어쩔 도리가 없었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고르바초프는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민간 산업활동을 합법화하고 천구백팔십구 년부터는 첫 번째 경쟁선거를 실시해 민주화의 길을 열긴 했습니다. 그러나 소련 해체 이후 러시아는 참담한 지경에 빠졌습니다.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가 날아가고 국민들의 임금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빈곤 인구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 이백이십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보리스 옐친 시기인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구십오 년 사이에는 육천육백만까지 폭증했습니다. 서구의 좋은 일을 다 베풀고 나라는 거덜이 났지만 러시아는 미국으로부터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곰이 쓰러졌다고 희희낙낙하면서 더 뜯어먹을 것은 없는지만을 궁리했습니다. 소련 붕괴 직후 나라가 거지꼴이 됐을 때 오십만 명이 넘는 여성들은 매춘으로 생계를 이어갈 정도였습니다. 말보로 담배와 청바지만 가지고 러시아에 들어가면 모든 게 다 일사천리로 통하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고르비에 이어 술 주정뱅이로 유명한 보리스 옐친 시절을 거치면서 거지 국가로 전락한 나라를 바로 세운 이가 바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입니다. 갑작스런 붕괴로 국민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소련 해체를 파국적 재앙이라고 정의한 푸틴 대통령은 새롭게 탄생한 러시아를 부국강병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오랫동안 공산주의 체제의 습관이 돼 게으르고 나태하며 무기력했던 러시아인들을 각성시켰습니다.
그는 올리가르흐의 도움을 받아 집권하긴 했지만 이후 그들의 자산을 국유화해 정상적인 국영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서구 매체들은 러시아의 기업인을 아직도 올리가르흐라고 부르면서 부정적 이미지를 투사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서구 기업인은 entrepreneur라고 하면서 러시아의 기업인은 올리가르흐라 부르는 용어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물론 러시아도 국영기업 사장은 푸틴 대통령의 측근인 경우도 많지만 능력이 없는데도 연줄로만 쓰지는 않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가 벌이고 있는 분쟁은 고르바쵸프가 미처 해결하지 못한 역사의 악성 유산을 청산하는 과정입니다. 끝없는 나토의 동진, 그리고 같은 슬라브 민족인 우크라이나를 활용해 러시아를 내파시키려는 서구의 시도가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방어 기제와 충돌한 사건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